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시간에는 영상 촬영, 특히 영화 촬영이나 씨에프 촬영 또는 스튜디오 촬영에서 아주 다양하게 쓰이는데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은 그런 장비를 보여드릴게요. 바로 C-stand예요. 네, 이 C스탠드는 정말 대단한 물건이에요. 이 C스탠드를 이용해서 카메라뿐만 아니라 boompole 마이크, 조명, 그리고 배경지까지 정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C-stand라는 용어는 어떤 분들은 여기 다리가 C자처럼 생겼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. 이 C-stand라는 용어는 Century Stand라는 단어의 약자이고요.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이 C-스탠드를 잘 사용할 수 있을지 팁을 몇 가지 드릴게요. 네, 첫 번째로 C-스탠드, 특히 호루스벤누 C-Stand 사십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이 grip arm이 동봉되어 있는데요. 이 grip arm을 사용할 때 이렇게 앞쪽에 무거운 장비를 거치하실 때는 무거운 장비가 C-스탠드의 제일 큰 다리 쪽으로 향하도록 놓으셔야 안정적입니다. C-스탠드에 추가적으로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어, 모래주머니 역시 이 큰 다리 위쪽에 위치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.
Don't pour gasoline all over yourself. Safety first.
만약에 C-스탠드를 건네줄 때 griparm 안쪽으로 손가락을 위치시키면 아! 아! 자, 그리고 호루스벤누 C-스탠드의 장점은 C-스탠드 다리에 전용 바퀴를 달아서 dolly로 세팅이 가능합니다. 이 경우에 moving을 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영화 촬영이나 정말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네, 이 밖에 C-스탠드의 사용법에 관해 좀 더 깊게 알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자세한 C-스탠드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